커다란 자갈돌은 짱돌!
짱돌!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초코이 원시타기!
야, 오늘 이곳이 어디냐? 산 좋고 공기 좋고 물 좋은 어디예요?
<laughs> 양평!
근데 여기 오다 자가지고 해장국!
양평!
지금 7회차예요, 7회차.
치마차?
7회차.
아, 7회차.
이거 7회차고 다음 회가 마지막.
두 번 남았는데 3대3 지금.
이기지.
여기까지 불러서 뭐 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불러서 약간 한옥 느낌이네?
아! 종갓집 며느리 체험. 뭐 이런 건가?
가마솥을 먼저 열어보실래요?
가마솥? 하나, 둘, 셋, 짜자잔.
하나, 둘, 셋, 짜잔!
어? 야, 이거는 너 요리 안 하지, 웅아? 아, 너 두부 싫어하지? 맞다.
네?
야, 나는 다 잘해. 어, 깜짝이야, 뭐야.
아, 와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만두 200개 만들어 보기.
만두 200개를 만든다고? 공장이야? <laughs> 아, 그래?
내 만두 기가 막히게 만들어. 그거 안 해봤어요? 야구꾸러기 플래시 게임에서 고향 만두 만들기?
아, 고향 만두 고향.
<coughs>
오늘 만두 200개 만들어야 집에 갈 수 있어요.
만두 200개 어떻게 만들어?
만두 200개를 만들어서 올 한 해 감사했던 분들에게 만두를 갖다 드리는 거예요.
우리 지범이 만찐남인데 만두 찢어 먹는 남자.
주책은 일단 장작을 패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준아, 조심해야 돼. 준아! 와! 와! 와, 준아! 와, 준아! 너무 잘한다. 여기도 한번 깨봐.
아! 이요!
와!
이요!
와! 준아, 준아! 더 해봐, 더 해봐. 아, 더 해봐. 잘하는데.
야, 씨, 다 덤벼.
전웅 씨가 하나 해보는 게 어때요?
그래, 전웅 씨가 한번 해주세요.
콩나물 썰었나 봐.
<laughs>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는 나무야, 안 되는 나무.
저희 통나무 쪼갠 거 준비해놨어요.
아니, 나 쪼개는 그림 하나 있어야 돼. 그림 있어야 돼. <laughs> 그림 있어야 돼.
야, 야.
뭐야, 이게 깨지면, 아. <laughs>
월계 수입 아니야, 이거?
저 그 치즈를 이렇게 팍 터지는 걸로 하나 해주세요. <laughs> 한 번 더 해볼게, 한 번만. 마지막. 아, 보여준다. 아, 진짜. <laughs> 중간만 딱 찍으면 짝 쪼개지는 거.
근데 웅씨 생각해보니까 저 두부 안 좋아하시잖아요.
예. 네. 근데 만두에 두부가 다 들어간다면서요?
다 들어가.
나 몰랐어.
근데 으깨서 안 보일걸?
만두를 먹긴 먹어요?
어, 죽죠. <laughs> 죽어, 죽어. 만두 먹으면 죽죠.
그래요? 오늘 그러면은 맛깔나게 지금 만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만두가 진짜 손이 많이 가요.
네. 그니까요. 시켜 먹지.
우리가 뭐다?
<laughs>
둘이 작업을 좀 나눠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불 지필게요.
그러면 제가 채소 이렇게 씻고 다듬어 볼게요. 많이 기다려 주시와요.
불을 지필 땐 말이지, 이 나무의 배치가 중요해. 나무를 이렇게 해야지 이게 불이 잘 지펴요. 이 공기의 순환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곤방 대 곤방 알죠. 자, 봐봐요. 참 쉽죠? 보셨죠? 제가 대한민국 아이돌 중에서 불은 제일 잘 지펴요. 그리고 그대들의 마음에도 불을 잘 지피죠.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 것이냐? 이렇게 이렇게?
그 손이 두 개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야, 해봐 해봐. 봐봐요. <laughs>
웅씨 마스크 반대로
에?
<laughs>
코 하는 거 아니야?
사장님 기분부터 안 돼 있어요. 자, 한번 손질해봐요.
내가 걱정하지 마. 완전 잘해. 그치? 이렇게는 돼야지. 이렇게 돼야지. 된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밀가루가 살려달래.
야, 너무 질어.
근데 원래 이 장갑 이렇게 쓰는 거 맞아? <laughs> 이어졌는데 장갑이?
야, 너도 진짜 못한다. 올리브 오일을 살짝 바르면 덜 묻지.
알겠어요, 여보.
그 위에 원래 비닐장갑에다가 물 살짝 해가지고.
내가 알아서 할게, 여보.
어? 오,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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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야, 넌 아직도 아무것도 안 했어?
자, 그러면은 숙주를 넣어보겠습니다.
네.
어우, 야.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야, 저 나오긴 해요, 근데 지금?
아, 제 캠이에요? 이거 제가 이렇게 오면 그 줌을 해주세요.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야, 만두피를 언제까지 문지는겨? 그 습기 때문에 산타 같아. 아, 물기 뺀 숙주를 여기다 담아달라고요?
그거 섹시하게 짜요.
숙주를 세상에서 누가 섹시하게 짜?
그런 거 내 전문인데.
죽이고 싶다. 당면 언제까지 해야 되죠? 3분 더?
당면은 3분 하는 거래. 제가 이제 칼을 조금 써볼게요.
팔도 걷어, 팔도 걷어.
아씨.
오, 물 나와, 물 나와. Yes, needed, I provided. 오, 잘 짜졌는데? 숙주 끝났어, 숙주 끝. 근데 이게 200개가 돼요?
내 생각에는 이거 만두피가 다 떨어졌죠? 저희가 새로 사놨어요. 그 대신 뭐 장기자랑 해주세요. 이럴 것 같아요.
맞아. 아, 눈 매워.
네, 섞어볼까요? 두부랑 쪽파.
쪽파.
숙주 넣는다, 숙주. 당면 넣을게요.
닭 넣어.
오, 진짜, 야, 만두 같다.
야, 좀 만두 같다, 야.
소금 1.5, 미원은 2.5. 만두피 어떻게 만들어, 준아?
자, 봐봐. 요거를 보자.
응.
지둥 모양으로 딱 해.
이거 잘라줄게. 이만큼?
어.
우와! 우와, 만두다. 준아, 너 못하는 게 뭐야?
없어. 야, 이렇게 해서 근데 200개 언제 만들어?
포기 선언할 기회 드릴게요.
포기란 배추를 셀 때만 쓰는 겁니다. 일단 여기다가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눈을 씹어요. 아니, 딤섬을.
<laughs> 딤섬, 딤섬! <laughs> 딤섬이다, 딤섬!
야, 이거 씨. 야, 근데 이거 언제 다 해? 근데 왜 200개예요? 우리 딜합시다. 20개로 딜합시다.
어? 싫어요.
만두피 줘요.
그러면 연예계 대표 만두 안소희 씨가 했던 어머나를 잘 따라하면
아마나.
정현 씨 뭐 하세요?
아, 만들자.
<laughs>
<laughs>
자, 이거부터 카운트해요. 시작!
집중하시나 봐요. 오디오가 비네.
만두피나 구해오세요. 아, 잠깐만. 이게 조금 더 200개 누가 하자 했어, 근데 이거?
포기해도 된다니까요.
우리 이거 200개 못해.
아니야, 하려면 할 수 있지.
그치?
감당 가능해요? 아니면 핵 왕만두 하나 해버릴래? <laughs> 한 10인분용이라 해놓고.
어떻게 만든 거지? 아, 집에 언제 가냐?
도와줘! 도와줘!
만두 공장이야, 여기.
준아, 너 만두 잘 만든다.
그치?
그거 알죠? 만두 예쁘게 만들기.
자식 이쁘게 낳는다?
와, 내 자식은 망했어. 내 자식은 망했다.
<laughs>
<laughs>
누구 갖다 줄 거예요, 만두?
아, 만두 누구 주지?
누구 주지?
네, 멤버들 줘요, 멤버들.
걔 누군데요? 게스트로 왔다가 <laughs> 직업까지 잃었어. <laughs> 야니, 만두에 만이 무슨 만자죠?
두두만의 만자.
아, 맞아. 스복만 아니었나? 두는 뭐였?
두드래곤?
그것도 괜찮고 연두 이것도 맛있어.
연두해요.
연두. <laughs> 너 왜 조용히 한? 왜 갑자기 조용하냐 너?
<laughs> 아, 상상도 못하고 있었어. <laughs>
저거 우리 한번 찌고 올까?
지금? 네.
고대다. 고대.
저기 혹시 몇 개예요?
지금 합치면 100개 된대요.
충전 마마마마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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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어?
야, 옹아.
우와.
멋진 소반이 필요해요?
어!
맛있어? 만두 맛나?
야, 진짜 맛있어. 야, 미쳤어.
우와.
꺼볼까?
우와! 진짜 맛있어.
누가 만들었냐 이거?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다음 판. 귀찮냐? 다음 판.
우와, 또 왔다. 아, 이걸 다 먹어. 그 홈쇼핑처럼, 그 홈쇼핑처럼. <laughs>
아니, 진짜 맛있는데? <laughs> 영국만 우는데?
이거 엄청 잘 드시네. 자, 199개.
자, 예, 마지막 200개!
개! 아!
아, 다리 아파.
근데 지금 이거 60개인 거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 지금 옆에서 한 60개 정도 드셨거든요.
옆에서 60개 먹었어요, 진짜.
<laughs> 쪄오면 먹고 쪄오면 먹고 하고 있거든요. <laughs>
뱃속에 있는 것까지 합쳐서.
뱃속에 30개씩 30개씩 있으니까 60개 정도 있어요.
하면서 많이 먹어가지고.
그쵸, 그쵸.
맞아요.
저희도 먹었잖아요. 200개
그러면 우리 그럼 이번 미션 성공인 거예요?
두 분이 성공이라 하겠습니다.
아!
깼어! 7라운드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예!
여러분, 근데 이게 미션이 끝이 아니에요. 정말 고마운 사람들한테 먹이고 오는 게 숙제예요.
지금 드셨는데?
지금 먹였잖아요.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나오는 사람한테 만두를 먹이는 게 여러분의 미션이에요.
넥스트 치면 나와요.
누구 먹이지? 짤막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골든차일드 동현이라고 합니다.
예.
뭐 만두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네,
그쵸, 그쵸. 이게 바로 어제 제가 따끈따끈하게, 예, 그, 전홍씨 아시죠?
네,
EB6 전홍씨. 그 친구랑 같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한 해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만두를 주는 거라 그래서, 제가 우리 고마운 동현씨에게 이렇게 만두를 주게 되었습니다.
네. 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영광이네요.
네. 그럼요, 그럼요. 얼른 잡숴보세요. 얼른 먹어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요.
이거 벌칙 아니죠?
아, 벌칙 아니에요. 맛있죠?
맛은 있어요.
네.
맛은 있는데 살짝 싱겁다.
네. 아, 싱겁다고요?
네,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될까 시청자 여러분, 델님들에게 한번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게 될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번에 또 승민이 형이 출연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네.
아, 근데 승민 씨는 골든차일드가 아니어서 이제.
아, 골든차일드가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이제 그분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저희 팀 아니에요, 이제.
네. 아, 그래요?
<laughs> 가시죠.
다음에, 네, 저도 한번 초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두 맛있게 드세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현 씨. 네. <laughs> 아니, 제가 이게 될까 해서 이렇게 만두를 만들어 왔는데 골든차일드의 동현 씨와 AB6IX 동현 씨가 먹어서 이제 의견을 듣는 거를 찍어야 돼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진짜 쪄온 거예요. 제가 아침에 이렇게 쪄왔거든요.
뭔가 굉장히 수증기가 많고 약간 조금 찝찝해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방금 쪄왔어요, 방금. 그래서 이걸 열어서
일단 냄새는 만두 냄새가 나네요.
만두니까요. <laughs> 네.
물기를 탁탁 털어주고.
반만 먹어, 반만. 다 먹어?
솔직한 맛평가?
아, 솔직해, 솔직해.
일단은 맛없지 않아요. 일단 맛있는데,
네네네.
약간 만두라기보단 잡채에 가까운 맛이지 않나.
아, 그래도 만두 맛이 나죠?
아, 맛있는데요? 막 엄청 뻑뻑하지도 않고 적당히 촉촉한 게 약간 쫄깃하고 그냥.
살짝. <laughs>
아무튼 너무 맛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델님들에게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델님들 항상 힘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준이 형이랑 웅이 형 이게 될까 forever.
포에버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아, 잘하네.
왜 모르니? 후!